1조 5천억 달러. 미국 증시에서 단 하루 만에 증발한 금액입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뭐라고 했을까요? 우린 관세로 210억 달러 벌었다며 자랑했습니다. 관세 전쟁과 글로벌 움직임. 중국은 미국산 원유 수입을 무려 90% 줄이고 캐나다산 원유를 사상 최대로 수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위터 X에서는 미국의 관세 정책을 조롱하며 트럼프 대통령을 직접 겨냥하기도 했습니다. 파월의 발언들. 한편 연준의 제롬 파월 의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 경제는 여전히 견고하다. 고용 시장도 양호하다. 하지만 시장 변동성은 지속될 것이며 연방 부채도 지속 불가능한 수준은 아니다라고 덧붙였죠. 암호화폐 관련 발언과 정책 변화. 가장 주목할 부분은 바로 암호화폐 관련 규제입니다. 파월은 은행의 크립토 규제가 완화될 수 있으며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법적 프레임워크 마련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이건 시장에 굉장히 큰 시사점을 주는 대목입니다. 크립토 시장의 최근 흐름. 블랙록은 이틀간 총 5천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했고 XRP 기반 선물 ETF는 4월 30일 출시 예정입니다. 맨처 프로젝트는 최근 폭락한 OM 토큰에 대한 신뢰 회복을 위해 토큰 소각을 선언했습니다. 러시아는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서방 인프라를 우회할 계획이며 비빗는 웹3 서비스의 대대적 구조조정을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뉴스가 하루 안에 벌어진 일입니다. 미중 무역 전쟁, 미국의 금리와 규제, 암호화폐 제도 변화까지 지금은 말 그대로 글로벌 금융시장의 분기점입니다. 다음 뉴스도 빠르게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